아직 나만을 믿고서 기다리는 가족을 가슴에 안고.
전세금을 반환해주지 못하고 계신가요? 임대인의 현실적인 대응 방법을 몇 가지 제시합니다. 전세금을 돌려주지 못하는 집주인은 전세 사기 아닙니다. 언론이 다개월간 세뇌시켜왔던 전세 사기 이슈 때문에 전세로 인한 트러블이 생기면 무조건 전세 사기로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죠. 전세 사기는 전세입자를 속이고 전세금을 먹튀하는 행위를 전세 사기라고 합니다. 일률적으로 정리할 수도 없고 전부 나열하기도 어렵습니다. 전세 사기의 기준은 첫 번째, 기망행위, 두 번째, 미고지입니다. 속였거나 중대한 하자를 알면서 묵인했거나 둘 중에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명백한 전세 사기가 됩니다. 하지만 모두 해당되지 않는다면 전세 사기는 아니죠. 전세금 반환을 위해 노력했지만 자금 융통이 막힌 상태거나 역전세 상황에서 부동산 순환이 막힌 경우가 태반입니다. 전세입자 입장에서는 그런 입장을 고려해 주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작은 단위의 돈이 아니기 때문에 배포 좋게 편안하게 기다려주긴 어렵기 때문이죠. 그래서 전세 사기가 아닌데 전세금을 돌려주지 못하는 임대인의 입장에서 현실적인 해결 방법 몇 가지를. 첫 번째, 다른 전세입자를 세팅해서 전세금을 반환해준다. 가장 현실적이며 보편적인 방법입니다. 전세기간이 만기가 되기 전에 또 다른 세입자를 구해서 전세금을 반환해주는 방식이죠. 하지만 역전세 상황이 발생하면 바로 해결하지 못할 수 있는 위기도 있다. 두 번째, 매매를 하여 전세금을 반환해준다. 역전세 상황을 맞이한 현실에서 전세금을 반환을 하기 위해서 전세가로 매도가를 낮춰서 매도를 한 뒤에 전세금을 반환해주는 것입니다. 어쩔 수 없는 차선책이지만 첫 번째 방법이 안 통하면 플랜 B로서의 대안이 될 것이고 조금 더 높은 확률을 보여줄 것입니다. 세 번째, 기타 자금 출처 계획을 세워서 실행 후에 전세금 반환을 해주는 것이죠. 해당 물건 처분하는 것이 여의치가 않다면 외에 보유한 자산을 처분하여 급전을 만들거나 추가 대출을 받아서 전세금을 반환해주는 것입니다. 허나 대출 한도가 꽉 차고 처분할 만한 자산이 마땅치가 않다면 당장 해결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전대차 동의를 해준다. 전세입자가 단기방을 운영할 수 있도록 임대인이 동의해주는 것입니다. 집주인의 동의가 있다면 세입자는 전대차가 가능합니다. 전세입자는 단기방을 운영하면서 나름 괜찮은 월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수익으로 전세금 대출 이자 납부와 나머지 수익금은 전세입자가 취해가는 것입니다. 일종의 위로금으로도 작용을 해주는 것이죠. 언제까지? 전세금 반환 받을 때까지. 주의해야 할 것은 전세입자가 물건 1순위를 놓쳐서는 절대 안 됩니다. 즉 임차권 등기 설정을 반드시 해야 하며 그 뒤에 단기방을 운영하는 것입니다. 집이 매매될 때까지는 전세입자와 임대인 상호 간에 윈윈할 수 있는 매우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외에도 더욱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 존재하고요. 월천대사TV를 통해서 부동산 경매 동화증을 시원하게 뚫어서 완쾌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내 두 눈을 적셔 오늘 어제보다 더 큰 슬픔이 되어 난 괜찮니 지금도 나는 실감나지 않는다. 어제 네가 쓰던 컵이 아직 나와 둘이 앉아있고 너의 사랑이 머물다 떠난 내 방 안의 슬픔은 내 가슴에 스며 내게 어제보다 더 큰 아픔을 주네.